그랬더니 제가 아이들 키우면서 두 가지 스트레스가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렛뎀비TV입니다. 오늘은 코로나가 저에게 준 달콤한 시간, 이걸 하려고 해요. 실은 아이들을 키우면서요, 금요일 밤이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죠. 다 함께 신나게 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영화도 보고 늦잠 자도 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빨리 가! 준비해! 밥 먹어! 이런 소리 안 하는 금요일 밤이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근데 제가 코로나가 1년여를 이렇게 길게 끄는 1년 동안 그런 매일매일이 금요일 밤인 게 365일 모인 삶을 살게 된 거죠. 그랬더니 제가 아이들 키우면서 두 가지 스트레스가 있었거든요. 제가 렛뎀비 책에도 쓴 바 있는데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키가 좀 컸으면 <laughs> 되는 만큼 먹어라 이랬을 텐데 제가 이제 키가 작은 관계로 좀 더 먹어주라. 엄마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다. 더 먹어라, 더 먹어라 하다 보니까 애들이 이제 좀 먹다 말고 떠날 때 있잖아요. 되게 안타까워하고 탄수화물만 먹으면 뭐 안타까워하고 이런 경향이 셌죠. 그래서 이제 앞에 애들 키울 때는 꼭 먹어라, 꼭 먹어라 하면서 열심히 먹였어요. 그래서 어느 시점 우리 애들이 평균 몸보다 동통해지기도 하고 지나면 빠지긴 했지만 저 때문에 제가 너무 먹여갖고 뚱뚱해진 적도 있어요. 그렇게 이제 제가 먹이는 거에 집중을 너무너무 해가지고 아이들 스트레스도 준 거죠. 근데 요즘은 어느 시점부턴가 괜찮아, 키도 괜찮아. <laughs> 제가 그 부분을 조금 내려놨어요. 옛날에 살짝 저도 스트레스가 있었거든요. 더 컸으면 없어졌어요. 충분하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 행복해라 이런 <laughs> 마음이 들었어요. 키가 작아도 경쟁에 뒤처지지 않는다 이런 마음이 제가 든 거죠. 제 딴에는 먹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 엄마로서의 의무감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삶이 조금 일반 가정은 아니어서 밤에 손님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밤마다 재밌어요. 이모 삼촌들이 놀러 오고 또 손님이 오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가족만 있는 시간보다 가족 외의 사람들이 늘 저희 가정 주변에 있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밤에 흥분돼 있었어요. 저도 아기 때 손님만 오면 흥분해가지고 언니 친구들, 오빠 친구들, 아버지 친구분들한테까지 말을 걸고 나를 설명하고 이러다가 욕 처먹었습니다. 제가 조금 칭찬 듣는 딸이었는데 손님 온 날만 우리 어머니가 가만히 있어라, 나대지 마라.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손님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 집에 어떻게 왔는지, 나는 누군지. 이제 제가 이렇게 흥분한 애인데 우리 애들도 그렇게 다 흥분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 집은 일주일에 한 4일 이상이 손님이 많다 보니까 매일매일 흥분되죠.
그럼 결론은 매일매일 늦게 자죠. 매일매일 늦게 잔다는 건 또 키에 영향도 주기도 하고, 문제는 이제 아침 준비 시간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재울 때도 흥분된 애를 이제 몇 시니까 씻겨서 바로 자! 바로 자 해도 애들이 잠을 못 자잖아요. 흥분하면 누워서 1시간을 쓰거든요. 굴러다녀, 화장실 갔다 오겠다, 물 먹겠다. 그러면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지금도 늦었어. 그러다 이제 제가 삐비비비비비 스팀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겨우 재웠는데 아침에는 이제 겨우 깨워야 되는 거예요. 일어나라, 빨리 움직여라, 먹어라, 씻어라, 이 닦어라, 빗어라, 가방 매라, 움직여라, 나와! 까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밤에 이제 있었던 시간이 다음날 아침까지 딱 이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아침마다 아이들 깨우는 거 준비를 단시간 안에 절도 있게 빨리 시켜야 되니까 제가 엄격해지는 거죠. 천천히 하면서 걸어다니면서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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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초치기처럼 시간을 정확하게 정해서 20분 30분 안에 준비를 끝내야 되는 거예요. 늦게까지 막 자가지고 <laughs> 깨워도 깨워도 안 일어나다가 이제는 일어나야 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에 제가 이제 초창기 때는 아까 말한 먹는 것까지 겹쳤으니까 아침을 뭐를 얼마만큼 먹고까지 가야 되니까 이걸 더 못 먹이는 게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너무 예쁘다 예쁘다 하지만 제가 힘든 시간이 밤에 갑자기 재우려고 할 때, 아침에 학교 갈 준비를 마감해야 될 때, 이 두 시간에 초치기 하는 삶이 늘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초치기, 이번에도 초치기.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아침, 저녁. 그러다가 금요일 밤 한 번이 와, 초치기 안 해도 돼. 늦게 자도 돼. 늦게 일어나도 돼. 마음껏 해. 이렇게 해주는 시간인 거죠. 그래서 금요일은 달콤함이 있죠. 그런 금요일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매일이 금요일인 거예요. 늦게 자도 되고 늦게 <laughs> 일어나도 되고 몇 시까지 어디 꼭 가야 돼 이런 게 거의 없는, 뭐 어린이집을 조금 며칠 갔어요. 학교가 거의 멈춰가지고 안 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이들을 다 누구 깨, 누구 깨, 누구 일어나, 누구 먹었어, 누구가 누구 준비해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거의 다 안 가는 거예요. 거의 다. 어쩌다 어린이집에만 살짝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매일매일이 금요일인 아주 특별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이 뒹굴고 자는 거, 이불에서 뒹굴뒹굴하고 깨우는 거, 아침에 일어난 애랑 뽀뽀뽀뽀뽀 하고 노는 거, 이런 맛이 뭐 갓난애기 때 좀 하다가 딴 때는 일상이 막 우리를 움직이게 하면서 놓쳤는데 코로나 때 누렸어요. 그래서 코로나라는 이 고통의 시간에 야, 이거 하나 내가 아이들하고 너무너무 달콤해서 감사한 일이구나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게 특수 상황이잖아요. 방학이 한 달 보름 정도 있어도 꼭 끝나는데 또 되고 또 되고 또 되니까 한정없이 그 같은 금요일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고통도 있었지만 매일이 금요일 같은 이런 달콤함, 아침에 초치기 안 하고 밤에 초치기 안 하니까 엄마 게이지 올라가, 엄마 게이지 올라가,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럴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한테 그 부분으로 제가 예민해지거나 화를 내거나 채근하는 빨리 막 이렇게 하는 그 시간이 없어지니까 제가 아침 저녁이 되게 편안하다. 이것도 조금 삶이 루즈해지는 것도 있지만 삶이 조금은 초치게 하지 않는 윤택한 느림의 시간이기도 하구나 이러면서 유익을 맛보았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저에게 선물해준 달콤한 시간이었고 아이들과 밤으로 아침으로 특별히 이제 밤과 아침이 이불에서 시간을 막판에 쓰고 아침에 눈을 뜨잖아요. 이불에 있는 그 시간 만지고 뽀뽀하고 얘기하고 이 소리 저 소리 하는 시간, 확 일어나야 되고 확 자야 되지 않는 시간, 자연스럽게 쓰는 시간으로 저한테 좋은 시간이었어요. 코로나 덕분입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에 다른 집들도 매일매일이 금요일이실 텐데 조금 루즈해지지만 천천히 가는 달콤한 시간으로 엄마와 아이들이 누려보시면 좋겠어요. 이제 백신 나오고 아이들 꼭 갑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이 시간에 배울 것들을 재밌게 배우면서 달콤한 시간들 가지시길 바래요. 바이바이!